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비유비 하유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를 이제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미니어처를 하면서 여러분도 제 실력을 아셔야 제가 어떻게 미니어처를 만드는지 아실 것 같아서 오늘 미니어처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짜잔! 이건 제가 만들어둔 햄버거예요, 햄버거. 아직 굳히고 있는 중이라서 놔뒀고요. 되게 작아요. 손톱만 하지도 않은 진짜 작은 애예요. 화면이 되게 크게 보이는데 제가 자를 들고 오겠습니다. 짜잔! 자, 자로 얘 사이즈를 재어볼게요. 1cm도 안 되는 0.8cm 크기의 아이입니다. 진짜 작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거를 1편하고 2편하고 나눠서 한번 찍어볼게요. 빰, 여러분들 짜잔! 제가 이제 여태껏 만들어뒀던 미니어처들이요. 여기 있으니까 잘 안 보이니까 한층 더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 우선 여기부터 소개를 쭉쭉쭉쭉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거는 쿠키입니다. 쿠키, 초코칩 쿠키. 이거 달려라 치킨 영상 보고 만들었고, 얘네 두 개는 그냥 비닐 포장 한번 해보고 싶어서 <laughs> 만든 쿠키들, 잼 쿠키하고 얘는 소보로빵. 비닐봉지 포장 해보고 싶어서. 이거는 이야코풀점 처음 샀을 때 이제 만들었던 뭐라고 해야 되지? 초코 케이크, 초코 무스 케이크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 다음에 얘랑 세트로, 이 초코 무스 케이크랑 세트로 만들었던 이 딸기 무스 케이크입니다. 그리고 짜잔! 예쁘죠? 그 다음에 얘네 둘이 이렇게 세트로 놔두면은 되게 예뻐요. 아, 뭐래. 그 다음에 제가 만들었지만 <laughs> 제가 예쁘다고 하네요. 죄송합니다. 얘는 이제 honey butter bread 아닌가? 맞나? 어쨌든 그거 만든 거예요. 이게 제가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honey butter bread고 그 다음 좀 퀄리티가 높여졌죠. 그래서 얘네 둘이 이렇게 같이 놔둬놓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프레즐. 저 진짜 좋아하는 빵 프레즐. 프레즐 맞나? 네, 프레즐. 짱이죠? 이거 만들기 진짜 어려웠어요. 이거 어떤 님 영상 보고 만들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그 다음에 진짜 작은 마카롱. 이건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제 친구가 와서 만들어 놓고 갔어요. 저 마카롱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해갖고 제가 마카롱을 이렇게 비닐 상자에 포장을 해서 이렇게 해서 꼽을 수도 있어요. 여기 안에 이렇게 해서 좀 허술하긴 하지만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5개. 얘네는 다 붙여놨고요. 얘는 그리고 주황색만 이렇게 뽑아서 볼 수 있게, 아이고! 얘네들은 이렇게 다 붙여놨고 주황색만 뽑아서 볼 수 있게 이렇게 포장을 해두었습니다. 제 사촌 동생들이 와갖고 자꾸 망가뜨리고 친구들이 와서 망가뜨리고 그럼 좀 서운해서 속상해서. 그리고 이건 도넛. 도넛 진짜 작아요. 이것도 손톱보다 훨씬 작은데 아까 그 햄버거만한데 쟤는 이렇게 만들어줬고, 이거는 천점으로 만든 거예요. 천점으로 만든 케이크. 이제 2편에서 봅시다.